끝이 보이지 않는 시간 속에서도 나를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시간이 지날수록 나 자신에 대해서 분명한 목적과 내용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분명한 비전을 가지고 내일을 향해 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먼 미래가 보이지 않아도 좋습니다. 내일을 향해 분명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다 보면 그 분명한 내일이 보일 줄 믿사오니 신실하신 주님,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. 작은 고난에 흔들리지 말게 하여 주시고 큰 고난에서도 이길 수 있도록 작은 고난 허락하시는 줄 아오니 이 작은 고난에 흔들려 마음도 신앙도 흔들린다고 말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잘 견뎌낸 후에 이후에 닥쳐올 환난도 잘 감당케 하여 주옵시며 또한 내게 주어진 참된 복도 잘 누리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감사로 시작하게 하신 주님 참 감사드리며 오늘의 마감도 감사로 끝날 줄로 믿사오니 한날 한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